2세 최강마를 가리는 2021 브리더스컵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5번 위너스타의 출발이 조금 뒤처졌고 11번 맨 오브 더 이어 좋은 출발, 그러나 안쪽에서 3번 컴플리트 밸류가 먼저 앞서 나옵니다. 가장 안쪽 1번 범이 내려온다가 2위권, 4번 더블 엣지와 6번 영광의 레전드가 선두권 가세에 나옵니다. 선두권 5마리의 말들 한데 뭉쳐 있습니다. 3번 컴플리트 밸류가 안쪽 자리 근소하게 앞서 있고 11번 맨 오브 더 이어가 2위권 치고 나오고 안쪽에는 1번 범이 내려온다, 4번 더블 엣지, 6번 영광의 레전드와 외곽에는 8번 아스펜 태양이 5위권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 선두권 3마리의 말들로 좁혀집니다. 3번 컴플리트 밸류가 1마신 차달아나 있고 11번 맨 오브 더 이어와 8번 아스펜 태양 3마리가 앞서 있고 안쪽에 4번 더블 엣지와 6번 영광의 레전드, 바깥쪽 2번 화랑베스트와 5번 위너스타가 7위권 도약해 있고 안쪽에는 1번 범이 내려온다가 버팁니다. 뒷선에 7번 PNS 럭키와 12번 원평 가속입니다. 직선주로에서도 3번 컴플리트 밸류가 선두 지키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선두 유지하고 있는 3번 컴플리트 밸류, 계속된 선두 11번 맨 오브 더 이어가 바깥쪽 추격합니다. 3번 컴플리트 밸류 아직까지 3마신차 여유가 있습니다. 거리차 더욱더 벌려지는 3번 컴플리트 밸류입니다. 정정희 기수와 함께 무패 행진을 달립니다. 3번 컴플리트 밸류, 져본 적이 없는 3번 컴플리트 밸류가 단독 선두 지키고 있고 안쪽에 4번 더블 엣지가 2위권 도약해 나옵니다. 11번 맨 오브 더 이어 3위권, 바깥쪽 5번 위너스타가 3위권 도약합니다. 8번 아스펜 태양까지 3번, 4번, 5번. 3번 컴플리트 밸류가 브리더스컵의 주인공이었습니다. 4전 4승을 달렸던 컴플리트 밸류, 브리더스컵까지 계속된 승리.